안녕하세요, 앤더보이입니다. 또는 빅민팬이고 말드팬이죠. 오늘은 제가 만든 도시맵을 보여줄 건데요. 오늘은 제가 시간이 안 돼서 다는 못 만들었지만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가 집이고요. 여기가 저 집인데 여기가 창고. 창고 안에는 보다시피 곡식이 들어있습니다. 옥상으로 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방금 보셨던 곳이 여기는 또 오두막집입니다. 또는 상점이라고 할 수도 있죠. 일단 이걸 걸어보죠. 신기하죠. 일단은 여기가 낚시하는 데입니다. 이거는 보다시피 이게 올라온 게 아신다면 이게 파도입니다. 지금 닭이 빠져있네요. 여기가 도로이고요. 이게 사람이 다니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게 철도. 돌 만들어서 지금은 작품은 못 만들었지만 여기는 과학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돌 만드는 기계, 이것도 돌 만드는 기계, 이거는 곡식, 이거는 집이고요. 오두막집. 연기를 지금 거미줄로 했습니다. 이게 돌 만들었는데 다 만들어 볼까요? 시청자분들이 싫어할 것 같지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거 마크 초보라서 아 맞다. 난이도는 그냥 어려움으로 하죠. 좀비들이 안 괴롭힐 테니까. 그리고 이거 또 설치, 또 이게 한 7일 걸렸어요. 얼마나 힘들었는데 근데 절반도 못 만들었어요. 완전 어렵게 만들었는데 원래는 뽀뽀연구소도 만들려고 했었는데 너무 어려워서 못 만들었어요. 아 맞다. 지형 파괴되면 안 되니까 몬스터들은 잠깐 바이바이. 이 정도 하고 끝을 내죠. 여기로 떨어지고 여기서 떨어져서 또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하고 또 조명등이 필요하니까 이걸로 하죠. 요거를 이걸로 하고 여기는 여기로 들어와서 됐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끝내죠. 아니면 여기서 어떻게 끝내지? 그래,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아니다 해놓고 그다음 여기 있어야 될 텐데 여기 있다. 이걸로 이렇게 해놓고 카페 또 깔까요? 일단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네. 이걸로 여기를 카펫으로 하죠. 여기가 보다시피 철도고요. 아, 방금 말했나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여기는 못 가게 만들어 위험지역이라고 표시하는 거고, 그리고 저기는 연구실, 저기는 있고, 여기가 오두막집, 여기는 제가 만든 실험 해봤는데요. 이게 완전 후져요. 그래서 실패했어요. 아예. 보여줄 건 없는데 또 그러면 여기를 보여줄게요. 원래는 캠핑장이었는데 모닥불 피우고 노는 데로 바뀌었어요. 이거는 없었는데 일단은 나무를 한번 해볼까요? 뼈가루로 제가 단 한 가지 어떤 사람한테 정보 알려드렸는데 어떤 사람이 참나무 묘목으로 이렇게 하고 벌사기로 뼈가루를 뿌리면 그 나무가 자란다던데 그게 맞나요? 한번 해볼게요. 아, 맞다. 이걸로 이거 뼈가루도 만나야 되고 이렇게 하고 가루를 뼈가루 그렇게 뼈가루 64개를 여기 다 넣고 잘돼요? 맞다. 이게 랜덤이라서. 아니, 노래도 아니고 잘 안 되네요. 밖에가 너무 시끄러워서 지금 안에서 하고 있는데 지금 그냥 저거 한번 키워볼게요. 여기도 잘 안 키워지네. 나무가 커서 크나? 그냥 포기하죠. 나무를 설치할 수 있다면 좋을 텐데. 보다시피 이거는 지옥문인데 갑자기 들어왔다가 그 지옥 포탈을 잃어서 갑자기 여기로 나왔었어요. 여기. 갑자기 여기 한 개 더 생겼었어요. 이거는 폐쇄하죠. 응? 응? 폐쇄, 폐쇄, 폐쇄. 그냥 이걸로 폐쇄하죠. 이걸 한 개를 부숴줘. 지금은 제가 되면 지금 테스트 모드로 스크립트 관리에 들어가서 지금 lucky block을 활성화시켜서 다시 비활성화를 시켜볼게요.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패인가? 근데 0.14.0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무서운 사실이 있어요. 여기 엄청나게 징그러운 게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토끼발입니다. 이제 지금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